하나, 둘, 셋. 가볍다, 가볍다. 된다, 된다. Up, up. 넷. Up, up, up. 집중, 집중. Up, up, up. 된다, 된다, 된다. 오케이.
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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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하나, 둘, up, up.
Nice.
Up. 하나, 둘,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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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셋. 아, 가볍다.
하나, 둘, 셋. 좋다, 좋다. 넷, 다섯, 여섯. 좋다, 좋다. 일곱. 오케이.
10개. Up. 하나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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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둘. 하나 더, 하나 더. Up. Push, push, push. Nice.
아. 가볍다, 가볍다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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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됐다, 됐다. Up, up, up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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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됐다, 됐다, 됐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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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제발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 Up, push, push, 셋. 오케이. One more, one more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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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Nice.
씨발. One RM 할걸. 하나, 둘, 셋. 너무 가볍다. 넷. 너무 가볍다, 너무 가볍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up! 여덟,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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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하나, 둘, 셋, 넷. 마지막. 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. 집중. Up. 오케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up, up, push. 오케이, 두 개 더. 하나, 둘, up.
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가벼운데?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아이, 가볍네. 여덟, 아홉, 집중. 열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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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, up, push. 오케이, let's go. 여덟, pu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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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가볍다.
오케이.